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양프렌즈 나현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어, 사실 제가 다가오는 이월 달에 졸업을 하게 됩니다. 와! 건양대학교에서 사 년을 저는 아주 잘 그리고 무사히 마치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한 것 같아요. 오늘의 주제는 제가 사 년 동안 대학을 다니면서 느꼈던 학교의 장점, 학교 생활 중에 꼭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, 그리고 학교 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박수! 네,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시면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들으러 가보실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대학의 장점입니다. 저는 대학 생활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다녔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장점들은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도 찐 장점! 이것만이 정말 우리 대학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 하는 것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많은 장학금이 있다라는 것이에요. 우리 대학에 굉장히 굉장히 많은 장학제도가 있어요. 제가 간단히 아는 것만 말씀드리자면 에이스리더, 한국사 능력시험, 토익, 그리고 컴퓨터, 멘토링 프로그램, 이렇게 많은 장학금을 다 누가 받죠? <laughs> 저도 대학을 다니면서 소소하게 장학금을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들도 노력해서 꼭 장학금을 한 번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점 두 번째로는 바로 너무너무 좋으신 교수님입니다. 우리 대학 교수님들은 되게 전반적으로 다 좋으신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. 어, 다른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교수님께서 내 이름도 모르고 뭐 나에게 별로 관심도 없고 내가 어디에 취직을 해서 어떻게 살아가던지 별로 관심을 안 가지신다라고 하는데 어, 제가 우리 대학을 다니면서 만난 교수님들은 제가 하는 고민에 있어서 함께 귀를 기울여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정말 딸처럼 자식처럼 생각해서 신경을 써주셨거든요. 사랑해요, 교수님. <laughs> 네, 이렇게 좋은 교수님들이 계시다는 것이 건양대학교의 장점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여러분에게 대학생활 꿀팁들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도 제가 대학을 사 년이나 다녔는데 꿀팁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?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사물함을 신청하세요 입니다.
각 학과마다 보면은 벽에 사물함이 있어요. 사물함을 학기 초에 신청하면은 한 학기 동안 그 사물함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어, 전공책도 굉장히 무겁잖아요. 그래서 그거 들고 매일같이 기숙사를 왔다 갔다 하는 건 힘드니까 사물함에 넣어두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꿀팁 두 번째, 셔틀버스를 이용하세요. 네, 여러분 셔틀버스가 건양대학교에 굉장히 많잖아요. 물론 그걸 타고 통학을 하시는 친구들도 있지만 저는 주로 놀러 다녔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셔틀 노선을 잘 확인해 보시고 가고 싶은 곳 있으시면은 셔틀버스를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팁 세 번째, 세 번째 꿀팁은 바로 꿀 교양을 잡으세요. 네, 여러분 꿀 교양이 어떤 것이고 폭탄인 교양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그래도 어렵게 수업 듣는데 기왕이면은 편한 수업, 과제가 없는 수업, 그리고 교수님이 좋은 수업을 네, 듣고 싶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에타, 에브리타임이에요. 에브리타임이라는 앱에 들어가시면은 우리 건양대학교 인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인증을 하시면 그 교양 관련한 게시판이 따로 있어요. 거기 들어가시면 신입생, 재학생, 그리고 졸업생이 이렇게 익명으로 글을 올려주는데 아주 솔직한 교양에 대한 후기를 알 수 있습니다. 건양대 메신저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잘 찾아보고 여러분의 꿀교양을 잡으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대학생활 중에서 꼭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사회봉사. 사회봉사를 왜 해야 해? 하는 분들이 계세요. 장학금을 받으실 때 필요하더라고요. 어, 성적 장학금을 받으려면은 사회봉사 시간을 어느 정도 기준에 맞게 충족을 시켜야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어요. 제가 못 받으면 제 다음 등수, 그 다음 등수 친구에게 계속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회봉사를 꼭 하셔서 장학금을 놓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사회봉사를 좀 빨리 채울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헌혈을 하시면은 열 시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피 한번 시원하게 뽑고 봉사시간 열 시간 받으면은 괜찮지 않을까요? <laughs> 어, 두 번째로 여러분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활동은 동아리 활동이에요. 대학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아마 동아리 활동밖에 없지 않을까요? 어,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여러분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그리고 나의 적성은 무엇인지 찾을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을 해요. 동아리 활동 꼭 하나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모든 정보 전달이 끝난 것 같아요. 학교의 장점, 그리고 꼭 하셨으면 좋겠다 했던 활동들, 그리고 꿀팁까지 알려드렸는데요. 유익하셨나요? 네, 유익한 정보를 항상 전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마음만큼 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졸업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건양프렌즈로 활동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재학생, 신입생, 그리고 졸업하시는 분들 모두 다 어, 건양대학교 안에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건양대학교 사랑합니다.